아까 무슨 얘기하다 말았나요? 아, 맞아. 과도한 집착. 그게 막 예전에 살던 집으로 막 팬들이 찾아오고 그랬어요. 찾아오고 막 배를 막 쉴 수 없이 눌러대고 막 찾아오고 막 어떤 팬들은 벨 누르다가 우리 집 안에까지, 집 안에가 아니고 그 건물 안에까지 들어와 갖고 <laughs> 문 바로 앞에서 막 귀대고 엿듣고 막 그랬어. 우리 문에다 <laughs> 귀대고 엿듣고 막 되게 심했어요. 그게 뭐 심한 게 아니면 뭐야. 되게 심했어요. 그리고 어떤 안티팬은 택배, 아니 그 뭐지? 편의점 택배 이용해갖고 그 흉기 수준의 빼죽빼죽한 돌 있죠. 빼죽빼죽한 돌 막 이렇게 막 짱돌 막 그런 거를 막 한 박스를 편의점 택배로 보내갖고 우리 집 문 앞에 놨는데 그게 돌이 하도 무거우니까 그게 막 박스가 막 찢어져 갖고 돌이 막 바깥으로 다 나왔어. 그래갖고 택배 아저씨가 그러더라고. 이거 주문하신 거 맞냐고. 주문 안 했다 그랬더니 이 뭐야 이러면서 주문 안 했냐고. 안 했다고 그래갖고 그것도 뭐지? 그것도 착불로 보냈어. 착불. 응? 착불로 보냈어. 나는 못 낸다. 나는 <laughs> 모르는 사람이 보낸 거고 나는 모른다. 어? 왜 이런 게 왔는지 모르겠다. 돌려보냈어요. 어? 그리고 어떤 애는 그 빈 봉투를 보내겠고 뭐지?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이러면서 택배 아저씨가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그러면서 뭐 이거 맞죠? 그랬고 보낸 사람 알아요? 하고 모른다고. 그것도 착불이야 갖고 나는 못 받는다고. 나는 내가 주문한 것도 아닌데 모르는 사람인데 내가 왜 돈을 내냐. 나는 못 받는다. 돌아가라. 자꾸 돌려보내고 막 우리 집 우편함에다가 막 먹던 빵, 자기가 먹던 빵이랑 먹던 과자 막 어떤 애는 막 캔 쭈그려 막 구부려 갖고 캔 넣어놓고 막 쓰레기 넣어놓고 특히나 이제 뭐 우편함에다 쓰레기 넣는 건 그렇다고 쳐도 그 짱돌 보내네 걔 고소할래다가 내가 진짜 내가 아주 참았어요. 고소할래다 참았어. 왜냐면은 걔가 그 A사에 있을 때 좀 별풍선 많이 쌌던 애야. 근데 왜 갑자기 그렇게 돌변했는지 모르겠다. 걔한테 잘못한 것도 없는데. 아, 내 말 잠깐 들어봐. 중요한 얘기 하는 거니까. 내가 걔한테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갑자기 돌변했는지, 뭐 내 평판이 나쁘니까 지도 덩달아서 이유 없이 나를 까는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왜 그런 짓을 했는지. 아무튼 걔가 그랬다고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놨다고, 지가 보냈다고 글을 올려놨더라고. 미친 거 아니야? 아무튼 진짜 막 고소하려다가 진짜 아주 참고 또 참았어 그냥. 어? 그 A사 있을 때 후원도 많이 해준 앤데 왜 갑자기 돌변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뭐야 이렇게 막 몸 사리지 않게 됐냐고 이렇게 막 이렇게 심하게 이러는데 그래서 이사 간 거. 그래갖고 거기에서는 내 말 들어봐. 중요한 얘기 하는 거니까. 거기에서는 무슨 짱돌 뭐 짱돌 택배 테러 당했다 그 얘기도 못해. 왜냐면 얘기하면은 따라하니까. 어? 그러면 막 더 신나갖고 무슨 테러 당했다 그러면서 막 돌 갖다 놓고 뭐 갖다 놓고 막 아, 그럼 어떡해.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감당을 해? 응? 말도 못해. 무슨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도 아니고 말도 못해요. 당했어도 말도 못해. 그래서 이사 갔어. 집 주소 알아내려고 하지 마세요. 다른 거는 그냥 넘어가도, 다른 건 넘어갈 수 있어도 그 뭐 집 주소 알아내고 무슨 뭐 어? 집에 와서 테러하고 그런 거는 고소야. 안 참어.